안녕하세요. 현인들의 명언과 지혜를 통해 우리의 인생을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명언 쉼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인생의 지혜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든 사람들의 꿈이라 할 수 있는 로또 일 등에 당첨되거나 큰 돈을 벌 수 있도록 재물운이 들어오는 좋은 꿈 아홉 가지에 대한 인생의 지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꿈을 자주 꾸는 편인가요? 로또 일 등에 당첨되거나 큰 돈을 벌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특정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꾼 이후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을 만큼 재물운이 폭발하는 좋은 꿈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재물운을 불러오는 길몽 아홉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이러한 꿈을 꾸셨다면 곧 좋은 기회가 생겨 큰 돈을 벌게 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기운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첫 번째는 돈더미나 황금이 나오는 꿈입니다. 그릇이나 대야에 금가루가 가득 있거나 누군가 돈을 가득 주는 꿈 등은 대표적인 재물운이 터지는 꿈입니다. 이 중에서도 꿈에 뭉칫돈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수가 좋은 꿈인데요. 특히 본인이 그 뭉칫돈을 줍는 꿈이라면 확실히 재물복이 생기는 꿈입니다. 길에서 돈을 줍는 꿈은 만사형통 꿈으로 재물과 함께 명예와 본인의 업무 그리고 진로 등 모든 운수가 대통하는 꿈이기 때문에 꼭 복권이나 로또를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돈 비가 내린다거나 돈벼락을 맞는 꿈 또한 아주 좋은 길몽입니다. 금전운 이외에도 건강운과 하는 일이 잘 풀리는 대길몽 중에 하나입니다. 본인의 가족과 친척 등 가까운 가족에게 돈을 받는 꿈을 꾼다면 본인과 돈을 준 사람 모두에게 금전적, 정신적으로 큰 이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타인에게 돈을 주거나 빌려주는 꿈, 복권을 샀는데 빵인 꿈, 투기적인 행위로 돈을 따는 꿈, 돈을 훔치는 꿈 등은 좋지 않은 흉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재물이 조금씩 새어나갈 수 있는 징조이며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손해를 보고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두 번째는 똥이 나오는 꿈입니다. 똥이 나오는 꿈은 재물운이 터지는 대표적인 길몽으로 하늘에서 똥이 떨어지거나 변기가 넘치도록 똥을 싸거나 똥을 밟거나 똥을 손으로 주무르거나 똥을 먹거나 바지나 속옷에 똥을 싸거나 똥이 몸에 묻으면 좋은 꿈입니다. 특히 똥통에 빠지는 꿈은 길몽 중에 길몽입니다. 그리고 똥 색깔이 황금색으로 분명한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똥이 잘 나오지 않거나 타인의 똥이 나에게 묻거나 똥을 싸고 뒤처리를 잘하지 못했거나 얼굴에 똥칠을 하거나 똥을 바라보기만 하거나 몸이나 옷에 묻은 똥이 더러워서 털어내는 꿈은 반대로 재물이 새어나가는 꿈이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세 번째는 돼지 꿈입니다. 돼지가 나오는 꿈 역시 로또에 당첨되거나 큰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꿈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돼지를 잡는 꿈이 가장 좋은 꿈으로 여겨집니다. 하얀 돼지 꿈은 건강과 승진, 연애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얀 돼지가 깨끗하지 않고 얼룩이 심하거나 더럽다면 좋지 않은 꿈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황금돼지 꿈은 성공운이나 금전운이 오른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한 황금색이면서 뚱뚱하기까지 하면 재물운이 급상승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생각하지 못한 큰 돈이 생길 수 있으니 복권이나 로또를 구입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검은 돼지 꿈은 실망이나 슬픔을 의미합니다. 가까운 미래에 당신의 풍요로움이 위태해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데요. 일도 잘 풀리지 않고 수입이 감소하거나 실직이나 전직을 할 수도 있고 다칠 가능성도 있으니 조심하셔야 하겠습니다. 분홍돼지 꿈은 애정을 의미합니다. 연애운이 상승하여 누군가와 만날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지만 이미 결혼을 한 사람이나 연인이 있는 경우에는 매력적인 이성의 등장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꿈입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네 번째는 집에 불이 나는 꿈입니다. 불이 나는 꿈은 불이 활활 타거나 불의 크기가 강할수록 재물운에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집에 불이 나는 꿈은 뜻밖의 재물이나 돈이 생기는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또한 가족과의 사이가 돈독해진다는 의미도 있는데요. 만약 가족과의 사이가 좋지 않았다면 조만간 작은 계기를 통해 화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다른 사람이 불을 끄는 꿈은 좋은 꿈이 아니니 당분간은 매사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다섯 번째는 머리에 총을 맞는 꿈입니다. 머리에 총을 맞는 꿈은 커다란 행운이 찾아오고 복이 들어오며 횡재수가 생기는 좋은 꿈 중에 하나입니다. 생각하지도 못했던 많은 재물과 큰 돈이 들어오거나 복권이나 경품, 로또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길몽입니다. 이 꿈은 승진운이나 연애운이 좋은 것으로도 풀이되는데요. 그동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걱정과 근심 등이 해결되거나 마음속에 남아있던 응어리가 풀리게 되는 꿈입니다. 주변 사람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받게 되거나 새로운 좋은 인연이나 사람을 만나게 되는 꿈이니 매사에 적극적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여섯 번째는 피가 나거나 피투성이가 되는 꿈입니다. 피가 나는 꿈은 피가 많이 나는 꿈일수록 좋은 꿈입니다. 이 꿈은 큰 돈이 들어오거나 명예가 높아지거나 사업이 번창하게 되는 꿈입니다. 꾸준히 노력한 대가로 많은 재물을 축적하게 되며 신분이 고귀하게 되고 입신양명하며 많은 사람으로부터 추앙받게 됩니다. 이렇게 피가 나거나 피투성이가 되는 꿈은 재물, 돈, 명예 등의 기운이 트이는 좋은 꿈이라 하겠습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일곱 번째는 유명 인사를 만나는 꿈입니다. 꿈에서 연예인이나 사업가, 대통령 등 유명 인사를 만나는 꿈은 그들에게서 좋은 덕을 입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특히 유명 인사가 우리 집으로 찾아온다면 재물이 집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뜻해 길몽 중 길몽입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여덟 번째는 새 쌍둥이를 낳는 꿈입니다. 새 쌍둥이 꿈도 대표적인 재물 꿈 중에 하나로 오랫동안 준비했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꿈입니다. 새로운 생명이 셋이나 탄생한다는 꿈의 상징성으로 말미암아 무엇인가 커다란 이권, 횡재수, 사업 성공, 승진, 합격 등이 좋은 일로 실현될 것을 예지해주는 꿈입니다. 현실에서는 꿈을 꾸고 나서 복권을 구매한 후 당첨으로 이어지고 있는 바, 복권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이런 경우의 꿈은 다른 어떠한 성취를 이루어내는 여러 가지 좋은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는 꿈. 아홉 번째는 죽는 꿈입니다. 꿈에서의 죽음은 재생, 부활, 새로운 삶으로 해석됩니다. 즉, 꿈에서 자신이 죽었다면 현실에서는 힘든 상황을 벗어나 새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큰 재물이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헬기나 비행기에서 죽는 꿈은 복권과 관련된 꿈입니다. 하지만 깨끗한 물이 아닌 흙탕물에 빠져 죽는 꿈이라면 길몽이 아니라고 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의 꿈이라 할 수 있는 로또 일 등에 당첨되거나 큰 돈을 벌 수 있도록 재물운이 들어오는 좋은 꿈 아홉 가지에 대한 인생의 지혜를 알아보았는데요. 현인들의 명언과 지혜를 통해 우리의 인생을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명언 쉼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인생의 지혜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